소리입니다. 근데 아까는 흐렸는데 뭔가 맑아졌다.
아침에는 흐렸던데.
그지? 쇼핑하고 가는 중. 자, 인사하세요.
지금 찍는 거야?
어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세계백화점
지금 쇼핑.
많이 이용해주세요.
<laughs> 홍보대사가 뭐예요?
네. 어, 또 찍으시네.
예.
아,
나 한번 봐봐.
가르시니까? 진짜 왜요?
귀 좀 이렇게 <laughs> 귀 내리고.
어,
<laughs>
나 어떠셔?
이건 나쁘지 않아. 이건 나쁘지 않은데 지금은 반대라니까. <laughs> 어.
아, 지금 별로야?
그 안에 티가 좀 너무 별로야. 지금 이 옷이랑은 좀 별로야.
어, 어떻게 하지?
지금 입을 거면 안 돼. 어떻게 할 거야? 확실히 내가 요 며칠간
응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요 며칠간 내가 먹는 걸 한번 찍었잖아.
어, 어.
그러니까 와, 확실히 너무 안 예쁘게 먹어. 안 예쁘게 먹어. 짜잔.
좋아. 그래서 생각했지. 먹는 건 찍으면 안 되고.
이상하게 먹어서?
음. 그 입이 오물오물 되는 게 너무 <laughs> 심해. 근데 난 후식배는 따로 없어서 여기 있는 걸 소화시켜야 돼.
그래가지고 밥버거를 시켰는데 한 입도 못 먹었어.
형은 부탁 하나 들어줄 수 있어? 내가 이, 이쪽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여기서 손으로 인사 한 번만 해줘.
와, 진짜 힘들게 한다. <laughs>
좋아. 좋아. 이게 어떻게 편집되나 나중에 봐, 알았지?
이해하지.
내가 알지?
알지?
그냥 먹을래?
아니, 안 먹어.
내가 먹던 거야.
그래서 안 먹어.
그렇구나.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오늘의 먹방 메뉴는 닭 한 마리 칼국수입니다.
<laughs> 그런 것도 아주 좋습니다. 닭 한 마리 다 드실 예정인가요?
네.
아, 저희 건 없나요?
자, 오늘 다들 저녁 메뉴는 닭 한 마리 칼국수 드세요.
예. 예.
유튜버네. 확실한 유튜버네.
구독과 좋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제 짠 하는 것도 올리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좋아. 수현아, 짠 한번 하자.
네?
하나, 둘, 셋. 짠. 음, 어, 맛있어?
Yes.
근데 진짜 술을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.
목젖 봐봐, 목젖. 목젖 먹방 간다. 와, 응.
봐봐. 벌써 오늘 나랑 하루 동안 있으면서 벌써 유튜브에 대한 각을 다 알고 있어.
아, 미안해. 정신병 와가지고 내가 지금
지금 뭐가 유튜브에 들어가야 할지 다 안다고 형은.
정신병 와서.
어? 내 영상에 뭐가 필요한지, 뭐가 부족한지 이미 형은 안 거야. 너무 써.
근데 한 짓은 거의 참 구독자 십만 명인데 지금?
<laughs> 구독자 열 명이라도 됐으면 좋겠다. 근데 실명 말하면 못 올라간다니까 이거.
이런 걸 올려요.
<laughs>
저희 땡땡이 죄송합니다 진짜.
음. 아, 혹시 찍는 게 싫어서 일부러 그런 건가? 나 찍, 안 찍게 하려고?
어, 그걸 지금 알아챘네.
음.
좀 늦, 늦긴 했다 이거.
아, 아쉽네.
형들 군대 가기 전에 머리 언제 깎았어?
나는 이 주 전에.
이 주 전에? 형.
나 한 삼, 사 일 전에?
근데 이 주 전에 밀면은 당장 다음날에 군대 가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그 머리에 대해서 좀 적응도 하고 싶었고 해가지고 그냥 밀었지. 기분도 낼 겸.
아, 딱, 근데 딱 갔을 때는 여쭤볼 거 아니야, 미용, 미용사분께서.
어, 뭐 어떻게 잘라줘요?
어, 그냥, 밀어.
제가 예, 밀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그랬더니 아, 아, 군대? 이러시길래 여자분이셨거든.
아, 그래?
어, 어, 아, 가시는구나.
아, 바로 군대에 나왔어?
<laughs> 아니 뭐 먼 길 떠나는 것도 아닌데 나 뭐 가신대. 어딜 가 내가. <laughs> 아 근데 진짜로 준환아 군대 가면 그거 먹어봐.
뭐?